오월 십육일 온라인 오후 예배를 다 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육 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왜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외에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왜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사절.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외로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외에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후에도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이끄심을 감사드립니다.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되 나귀의 특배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특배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특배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아멘. 삼손에 대하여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독특한 것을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는 삼손의 최대의 축복이 그가 어릴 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최대의 비극이라는 것은 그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인식하지 못하고 살더라는 겁니다. 이것이 삼손 인생의 가장 큰 비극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삼손이 인지하든지 않든지 간에 끝까지 함께 하셨고, 때로는 그 틈을 비집고 들어오셔서 삼손의 그 모든 삶 가운데 역사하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삼손의 가장 사역의 첫 번째가 딤나에서의 위장 결혼 작전입니다. 그 모습은 좋지 않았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 틈을 비집고 오셔서 거기에서 또 블레셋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그것이 삼백 마리 여우 작전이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또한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 그 틈을 비집고 오셔서 역사하신 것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천 명을 나귀 특배로 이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굉장히 오랫도록 기억될 만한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은 바로 삼손이 나귀 특배로 천 명을 죽인 이후에 삼손이 지은 시라고 이렇게 표현되어집니다. 십육 절을 보면 삼손의 시가 자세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르되 나귀 특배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특배로 내가 천 명을 죽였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나귀 특배로 천 명을 죽였다, 이것에 대하여 사람들은 의견이 분분합니다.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삼손이 자기 기념비를 쌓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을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은 시각이 확연하게 다르게 나타납니다. 자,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 중에 마크 에트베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삼손 신드롬이라는 책을 쓰는데요. 거기에서 삼손에 대하여 아주 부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가 자기 영광을 취하였다. 하나님이 받아야 될 영광을 자기가 가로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히브리어의 나귀라는 단어와 더미, 한 더미, 두 더미 할 때의 더미라는 단어가 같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모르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지금 이 삼손이 노래한 시를 쓴 그 부분을 히브리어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나귀 특배로 한 더미 이렇게 할 때에 빌르히 하하모르 하모르 두 더미를 쌓았으며 하모라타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나귀 특배로 빌르히 하하모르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히케티 엘레프 이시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하하모르 하모르 이 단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랍비들은 이 삼손의 시에 대해서 비교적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손이 이게 상당히 기분 좋게 아주 웃으면서 지은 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하모르 할 때에 하하라는 단어를 보면 상당히 어, 유쾌한 그런 웃음을 자아내는 듯한 그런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이 삼손의 이, 이 시와 비슷한 시가 또 성경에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창세기 이십일 장에 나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가 자식을 낳은 이후에 너무 기뻐서 시와 비슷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십일 장 칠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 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그냥 일종의 독백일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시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사라의 시를 보면 자세히 보면 자신이 자식을 낳은 것에 대해서 너무 감격하고 기뻐서 하는 표현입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라는 이름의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이 사라가 잘못했다, 이것 하나님이 받을 영광을 자기가 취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얼마나 감격스럽고 얼마나 기뻤는가 이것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맥락에서 보면 삼손의 시와 이 사라의 시는 비슷한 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삼손의 이 부분을 통하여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어떤 면에서는 긍정적인 입장에도 한번 볼 수 있어야 된다, 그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가 실을 진 이후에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을 마치고 특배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뭐냐면 그가 자기 손에서 특배를 내던졌다, 그것이 주목해 봐야 됩니다. 왜 특배를 내던졌을까요? 지금 삼손이 들고 있는 이 특배는 어떤 특배입니까? 블레셋 용사 천 명을 죽인 어마어마한 성과를 거둔 특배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의 입장에서는 승리의 면류관이고 월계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은 버리면 안 되지요. 정상적으로 이 얼마나 큰 기념이 되겠어요. 대단한 일을 한 것이고 자기가 사사로 있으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로 큰 일을 해낸 것이기에 갖고 있어야 되는 게 맞단 말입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 그가 이 특배를 계속 붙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집어 던진다는 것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지요. 자신에게 승리의 월계관을 씌워준 이 특배를 왜 던져버립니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특배를 던진 이유가 성경 안에서 자세히 유추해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이 삼손의 행동, 삼손의 모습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으로 한번 들여다보아야 됩니다. 이 긍정적인 시각으로 들여다본다면 삼손이 특배를 집어던진 것은 오직 하나님이 이기셨다는 선언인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로 이기게 하셨다, 그런 얘기가 되겠지요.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 나귀 특배에 무슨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나귀 특배에 주목하지 말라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귀 특배를 쓰신 하나님을 보라는 것이지요. 보잘것없는 이 나귀 특배조차도 하나님이 함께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 연약한 나귀 특배도 하나님의 칼이 되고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아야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나귀 특배가 아니라 나귀 특배를 쓰신 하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이 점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나를 여기까지 있게 해준 그 무엇이 있다면 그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삼손과 같은 나귀 특배와 같은 그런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살아오면서 삼손같이 나귀 특배 같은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자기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오면서 그동안 통장을, 빛바랜 통장을 갖고 있는 분이 있어요.
참 희한하지요. 통장을 쓰고 나면 그 필요 없으니까 다 버리잖아요. 근데 이분은 통장을 차곡차곡 모아놨는데 제법 양이 많은 겁니다. 왜 이렇게 모아놓으세요? 이렇게 물으니까 내가 어려울 때 이것이 나와 함께 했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다고. 그 사람은 동반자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형편이 나아지고 환경이 좋아져서 경제적으로 훨씬 나아졌을 때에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동반자 의식을 갖고 있으면서도 아직도 돈에 집착에 물들어서 그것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쓸 줄도 모르고 나눌 줄도 모르고 베풀 줄도 모르고 그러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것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내가 초심을 잃지 말아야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도 있더라는 겁니다. 또 하나는 어떤 분은 보니까 자기가 직장 생활하면서 그렇게 상당히 모범적인 일을 해서 표창장을 받은 적이 있나 봅니다. 국가에서 표창장을 받고 또 어떤 분은 또 메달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이런 것을 가지고 자기의 어떤 낙이 특표 같은 그런 소중한 존재로 여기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거지요. 문제는 삼십 년이 지난 이후에도 그 표창장이나 메달을 이렇게 거실에 걸어놓고 오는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자기가 이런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심정의 내면에는 지금은 초라하지만 내가 과거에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었다, 그것을 말하고 싶은 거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고 격려해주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죠. 매번 올 때마다 그것을 자랑하게 되어지면 상당히 그 말을 듣는 것이 부담스럽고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를 일으켰던 그 낙이 특표와 같은 그런 것들을 붙들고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나를 있게 한 낙이 특표는 과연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나를 이렇게 세우고 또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고 내가 쥐고 있는 그 낙이 특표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지요. 문제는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것을 바라본다면 낙이 특표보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붙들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낙이 특표도 소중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더 소중한 분이라는 것을 절대로 잊으면 안 됩니다. 소중한 낙이 특표 같은 존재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자기의 면류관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보면 아주 독특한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거기에 이십사 장로들이 나옵니다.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여기에 특별한 단어는 뭐냐면 이십사 장로들이 자기가 이 땅에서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써서 결국 그가 면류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쓰고 있는 그 면류관을 벗어서 하나님께 내어드린다는 겁니다. 아주 특이한 모습이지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내게 가장, 가장 소중한 것, 가장 귀한 것, 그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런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의 면류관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또 하나, 우리가 던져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던져야 할 때 반드시 던져버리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무엇을 던져야 할까요? 자기 욕심, 세속적인 욕망을 던져야 합니다. 또 내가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그런 교만을 던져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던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던지면 손해보고 어려움 당하고 힘들고 아깝고 그런 일들이 참 많거든요. 그거 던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으면 이거 어떻게 던지냐고, 아까워서 던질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불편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과 던져야 할 것을 분명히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나를 있게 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요. 바울은 자신이 개종을 한 이후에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았습니다. 그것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그가 정말 많은 수고를 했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신앙을 가진 자들이 해야 될 신앙 고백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내가 던져버릴 것을 던지지 않으면 그것이 나를 힘들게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사 장에 보면은 모세를 부를 때에 그런 얘기 있는 거 아시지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너 지팡이를 던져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입니까? 모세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그 양떼를 기르고 이끌고 도운 그 엄청난 소중한 지팡이였어요. 세상에 그걸 던지라는 거예요. 그 던지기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던졌더니 뱀이 된 겁니다. 그래서 뱀이 돼서 막 휘젓고 노니까 모세가 피했다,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모세는 하나님이 던져라 했을 때 그 던졌던 그것이 자기의 삶을 이끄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다는 것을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던져야 될 것을 던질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삼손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손은 자기가 블레셋 천 명을 죽였다 썼던 이 나귀 특병, 면류관 같은 존재였지만 그가 던졌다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삼손의 인생 전체에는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상당히 못난 사람처럼 보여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평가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가 자기를 위해서 살아온 모든 삶 속에서도 그가 결정적으로 이러한 속속들이 자기가 던져야 될 것을 던지고 이렇게 했던 것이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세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삼손을 믿음의 반열 위에 올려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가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이 중에 삼손이 믿음의 반열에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삼손이 잘한 점이 뭘까요? 자기가 던져야 될 것을 분명히 던지고 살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한 것이죠. 오늘 우리가 전능자의 손에 나를 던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을 하나님께 던질 줄 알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면 전능자께서 나를 보배가 되게 하시고 나에게 귀한 은과 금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역설입니다. 그 증거가 욥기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욥기 이십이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이 귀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귀 특별을 던진 삼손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셨듯이 전능자의 손에 나를 던질 때 가장 귀하게 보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진정 나의 하나님으로 임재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축복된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역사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온전히 전능자의 손에 내 인생까지 던질 수 있기를 원하며 온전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 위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